떠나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일상의 궤도를 벗어나 예측 불허, 상상 초월, 떠납니다. 잊지 못할 culture universe로 문화의 우주 화성에서 우리 안에 잠든 감동을 깨웁니다. 뮤지컬, 오페라, 재즈, 연극, 무용. 문화의 우주가 펼쳐지는 화성문화재단이 선사하는 특별한 선물. 지금 당신의 일상에 문화를 불어넣으세요. 짜릿한 감동을 만들어내는 예측 불가능한 순간들로 떠나세요. 상상을 뛰어넘어 초월하는 새로운 경험이 시작됩니다. 끝없이 확장되는 culture universe로 화성시 문화재단.